하나님께서 이 시간 특별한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새벽마다 주의 전에 나오셔서 이 고요한 시간에 주의 말씀 듣고 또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이 새벽 시간이 얼마나 귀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잘 정돈할 수 있는 시간이 우리의 마음이 세상의 것들이 먼저 들어오기 전에 하나님을 맑은 정신으로 찾고 또 어떻게 이 하루를 살아가며 어떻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할지 이 새벽 시간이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첫 시간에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하는 일에 일평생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열왕기하 4장은 3장과 달리 공동체 문제가 아닌 개인의 삶과 한 가정에서 발생하는 사적인 문제들을 이 4장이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4장 안에는 4개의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본문의 4장 안에서 첫 번째 내용으로 부채, 빚 때문에 고난당하는 한 과부의 사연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해 주는 엘리사 선지자의 모습 속에는 가난한 자, 낮은 자, 이름 없는 사람들에게 친숙하게 다가가셔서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그들을 외면치 않으시는 예수님의 모습도 또한 엿볼 수가 있습니다. 엘리사라는 뜻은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라는 뜻이고 예수라는 뜻은 여호와는 구원자다 이런 뜻입니다. 이름이 비슷하죠. 1절에서 7절은 그 당시 과부가 겪는 사회적, 경제적 어려움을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1절인데요. 우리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시작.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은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삶이 너무 힘든 거예요. 남편이 있었는데 남편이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신학생인 거예요. 신학생이 여러분 무슨 돈이 있습니까? 선지생도였거든요. 그래서 신학 공부한다고 빚을 이렇게 대출을 받아서 쓴 거죠. 그런데 무슨 사연인지는 모르겠는데 신학 공부를 마치기 전에, 사역을 하기 전에, 빚을 갚기 전에 남편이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빚을 준 사람이 남편도 죽고 여자 혼자 있고 어린아이들은 어리니까 힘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막 독촉을 하면서 아이를 끌고 가는 거예요. 왜? 빚 안 갚으니까 종으로 삼겠다고. 이 아이를 그 돈 대신에 이제 우리 소유물로 인신매매를 하는 거죠. 쉽게 이야기하면은. 엘리사 선지자 중에 한 생도가 그런 사연이 있었습니다. 엘리사는 자신에게 찾아와서 도움을 요청하는 그 여인에게 이렇게 대답을 해줍니다. 2절 상반절에 보니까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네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도움을 요청하는 그 과부에게 내가 너에게 어떻게 도와주면 되겠니? 어떻게 도와주면 좋겠습니까? 그리고 원하는 것을 말씀하세요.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그러자 그 여인이 대답하기를 2절 하반절인데요. 그가 이르되 계집종의 집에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하니. 그 과부의 집에 있는 것이라고는, 먹고 살 것이라고는 기름 한 그릇밖에 아무것도 없대. 엘리사 선지자는 그 여인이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려주는데요. 그 여인은 엘리사의 말대로 순종함으로써 기름 한 그릇밖에 되지 않았던 그 기름이 계속적으로 생겨나는 초자연적인 기적을 이 과부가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과부의 집에서 기름이 발생하는 초자연적인 기적이 언제 멈추게 되었습니까? 맞습니다. 기름 그릇을, 용기를 조금 빌리지 말고 많이 빌리도록 했는데 기름 용기, 그러니까 기름을 담을 용기가 사라지니까 준비된 만큼만 기름이 나오는 거예요. 준비된 만큼만. 그 과부가 빈 기름 담을 용기를 준비한 만큼만 초자연적인 기적이 나타나고 담을 용기가 없으니까 기름이 딱 끊치는 겁니다. 여러분 본문 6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본문 6절입니다. 시작. 그릇에 다 찬지라. 여인이 아들에게 이르되 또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아들이 이르되 다른 그릇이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곧 그쳤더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기적은 우연히 일어나는 것 같고 우리의 의사와는 전혀 상관없이 일어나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준비된 만큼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준비된 만큼 역사해 주십니다. 우리는 보통 하나님은 나와는 다른 분이기 때문에 내 심령을 다 아시고 머리털 하나부터 발끝까지 다 아시는 전지전능하신 분이라고 그렇게 믿죠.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나의 의사와는 아무 상관없이 내 준비된 상황, 내 마음의 상태와는 아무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역사해 주신다고 생각하시는데 그 부분은 일부분만 맞습니다. 오늘 초자연적인 기름이 발생하는 그 기적이 언제 멈췄다고요? 준비된 기름 용기가 준비된 만큼만 역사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어린아이 한 끼 식사 분량으로 장정 5,000명을 먹이는 오병이어의 사건과 패턴이 매우 비슷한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발생한 문제를 해결하시는 패턴이 대부분 오늘 본문의 내용의 패턴과 대부분 같습니다. 영적 원리가 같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제일 먼저 우리의 삶 속에 뭐가 발생합니까? 문제가 발생해요. 첫 번째, 그러면 문제가 발생하면 우리는 아프지요. 문제 때문에 고통스러워합니다. 문제 때문에 전전긍긍하지요. 그러면 이 문제를 우리는 해결해야 되겠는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누구를 찾게 되어집니까? 하나님을 찾게 되어지죠. 그래서 기도를 하게 되어지죠. 하나님을 떠올리게 되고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게 되는 거죠. 문제 발생하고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을 찾게 되어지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 있는 것, 나에게 있는 것을 통해서 은혜와 기적을 베풀어 주세요. 그냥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하늘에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기적을 흘려보내고 은혜를 흘려보내는데 나에게 조그만한 것, 요것 가지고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할 때 이걸 통해서 크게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는 끊임없이 다양한 문제들, 생각지도 못한 문제들이 여기저기에서 발생해요. 우리의 삶 속에서 문제 해결 패턴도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 패턴과 매우 비슷합니다. 첫 번째로는 문제가 발생해요. 그리고 나면 그 문제 때문에 우리는 누구를 찾게 된다고요? 하나님을 찾게 되죠. 하나님을 찾는 것이 곧 기도하는 것이죠. 기도하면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를 말씀해 주세요.
그런데 여러분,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가만히 들어보면 대부분 어떠냐 하면 비상식적이고 비현실적이고 비논리적인 것을 우리에게 말씀할 때가 참 많습니다. 오늘 본문도 또 마찬가지죠. 오병이어의 기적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때는 우리가 생각하기에 비상식적이고 비논리적이고 비합리적인 것을 말씀하신다라는 느낌을 들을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그렇지만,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 문제 해결의 역사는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대로만 하면 기적은 일어나요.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 80%는 하나님 말씀대로 대부분 하시거든요. 70%, 80%는 대부분 하나님 말씀 그대로 하세요. 그런데 나머지 20%는 장깨를 부려요. 그러면서 나는 어떻게 했다고요? 누구 말씀대로 했다고요? 하나님 말씀대로 했다고 생각해요, 본인은. 왜? 반올림하면 100%니까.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몇 프로까지 순종해야 될까요? 100% 그대로 순종. 아무 생각 없는 사람처럼 말씀하시면 시키는 그대로 순종하는. 가감하지 말고 빼고 더하고 나의 생각대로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결과는 똑같지 않아? 이렇게 생각하면서 중간에 쑥 빼버리고 그냥 딱 갖다 붙여요. 왜? 결과는 똑같으니까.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뭘 보실까요? 맞습니다. 그대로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를 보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생각하기를 결과물이 같으니까 똑같이 하지 않았냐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운동을 우리가 해보면 요령을 피우고 기술을 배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치가 선생님이 가르쳐주는 대로 그대로 해야 실력이 자라요. 탁구도 배구도 농구도 선생님이 가르쳐주는 그대로 해야 그대로 배워요. 그런데 아, 알겠다고 하면서 80%는 선생님이 가르쳐주는 대로 하고 20%, 30%는 자기 생각대로 하잖아요. 잘 되는 것 같지만 조금만 가면 한계에 부딪혀요. 그런데 그 습관을 고치기가 아예 배우지 못한 것보다 훨씬 그 습관을 고치기 어려워요.
빨리 가고 정확하게 가고 바르게 가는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되어져요. 여러분, 여기서 매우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시고 말씀하실 때에 대부분 말씀만 하시지 결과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지 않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될 거니까 요런 요런 과정이 있을 거야. 상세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지 않고 그냥 이렇게 하라라고만 딱 해줘요. 그리고 결과에 대해서는 대부분 말씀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결과를 알고 순종 안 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 결과가, 내가 원하는 결과가 이렇게 도출될 그것을 확신하면 그 결과를 알고 안다면 순종 안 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비상식적이고 비논리적이고 비합리적인 것 같지만 그대로 말씀하면 결과를 모르지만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고 그대로 순종하면 결과가 좋습니다. 결과에 대해서 우리 주님께서는 성경에도 보세요. 기적이 일어나기 전에 뭐 옷자락 만지면 병을 나을 거다 이런 상세한 설명이 있습니까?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순종을 안 하고 못하는 거예요. 왜? 주님은 우리에게 순종하는 과정을 보고 우리는 그걸 원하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결과를 원하죠. 그런데 주님은 결과는 주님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어린아이처럼 순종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요, 우리의 동의나 우리의 수긍이나 우리의 인정을 주님께서 바라시지 않으세요. 그런데 우리는 사람과 사람하고 대화할 때는 인정을 원하고 수긍을 원하고 지지를 원하죠. 그런데 주님은 우리의 지지를 받을 필요가 없어요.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베푸시는 기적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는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일어납니다. 알라딘의 요술 램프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소원만 들어주시고 뚝딱 사라지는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을 마치 아라비안 나이트의 그 알라딘의 요술 램프처럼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측면에 있어서 우리의 삶의 문제 해결의 키는 하나님에게도 있지만 누구에게 있습니까? 나에게 있어요.
문제 해결의 키는 나에게 있다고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내가 기도해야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기도하지 않으면 보편적인 은혜는 받을 수 있지만 나에게 지금 필요한 특별한 은혜는 누릴 수가 없어요. 왜? 내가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왜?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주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셔도 내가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더 이상 역사하지 않으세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나의 삶에 일어나는 은혜와 기적은 누구에게 달려있다고요? 나에게 달려있어요. 그러므로 나에게 하나님의 일하심이 없다면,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는다면, 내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이끌어 가심, 나의 인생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이 경험되지 않는다면 여러분 누구 탓일까요? 하나님 탓이 아니라 내 탓이에요. 왜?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경험되지 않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우리는 생각할 때 전부 다 하나님 탓만 해요. 하나님 왜 누구는 차별하십니까? 왜 이렇게 하거든요. 곰곰이 생각해 보면 하나님 탓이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 말씀 순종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순종한다고요? 70%, 60%, 80%만 순종하고 나머지 20%는 내 마음대로 지혜를 짜내가지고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면서 나는 순종했다고 생각해요. 아니요. 하나님은 그걸 보시는 게 아니에요. 순종은 어떻게 해야 순종이 됩니까? 100% 순종해야 순종이에요. 여러분, 이쪽 계곡에서 이쪽 계곡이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이 계곡 사이에 있는 깊은 수렁이 있는데 여기가 큰 동아줄이 있습니다. 이 동아줄 길이가 100m인데 나머지 99m는 튼튼해요. 이 100m 중에 1m는 실처럼 가늘어요. 그러면 99%는 튼튼하고 1%만 비었거든요. 그러면 이 동아줄 가지고 이쪽 계곡에서 이쪽 계곡을 이 동아줄 잡고 건너가시겠습니까? 건너가시겠습니까? 이 동아줄 믿고 건너가시겠습니까? 99%인데요, 여러분. 반올림하면 100%인데요. 결코 안 건너가죠. 쓸모없는 동아줄이에요. 이 동아줄 믿고 가다가는 그 깊은 계곡에 떨어져 죽어요. 여러분, 순종이 그렇습니다. 99% 순종해도 나머지 중요한 거 싹 빼면 순종 아니에요.
여러분, 순종 잘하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렇게 해야 순종이에요. 여러분, 가나의 혼례잔치에 있었을 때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맹물을 연회장에 뜯어 갖다 주라. 그런데 하인이 생각하기에, 야, 맹물 떠다 주면 그 잔치하는 사람이 나를 얼마나 우습게 알고 맹물을 떠왔다고 야단을 치지 않겠냐. 주님은 떠다 주라 하는데 주님을 위해서 내가 포도주 색깔 비슷하게 나는 걸 뭐라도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첨가를 자꾸 한다고 해보십시오. 여러분, 그렇게 해서 내가 지혜를 짜내가지고 그렇게 해서 갖다 주면 기적이 일어나겠습니까? 안 일어나요. 주님은 하나님 말씀 그대로 해야 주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순종은 바로 그런 거예요. 99% 동아줄이 있어도 나머지 1m, 1% 부족한 이 동아줄은 이 계곡을 못 건너가요. 99% 있어도 그 동아줄은 사용 못해요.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시는 것은 바로 내 삶 속에 하나님 말씀대로 해가는 그 과정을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우리의 신앙은 결코 제자리 걸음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매일매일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면 우리의 신앙은 제자리 있으라 그래도 있을 수가 없어요. 믿음의 진보와 신앙의 성숙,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기 원한다면 여러분, 새로운 마음을 잡수셔서 주의 말씀에 순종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의 말씀은 하나님 말씀 그대로 어린아이처럼 내 생각을 버리고 순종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기적이 언제 멈췄습니까? 내가 준비된 만큼 그리고 순종하는 만큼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하루 새벽에 맑은 정신으로 주의 말씀 듣고 하나님 말씀 이해하고 아버지 하나님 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할 때에 성령께서 감화 감동 역사해 주시고 주여 우리의 기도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정성껏 예물드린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가운데 인도해 주시고 우리 은성에 속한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과 사업장 위에 하나님 수고한 대로 열매 거두게 하시고 이 나라 정치, 이 나라 국방, 이 나라 아버지 하나님 문화를 지켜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담없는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의 삶의 문제가 발생할 때마다 주 안에서 순종함으로 해결하기로 다짐하는 우리 모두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주여 세 번 하시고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